아이고, 이거 오늘도 먹기 딱 좋은 날씨네. 야, 난 가을인데도 이렇게 덥냐? 어? 땀이 나. 워낙 돼지니까 말이야. <laughs> 아, 더워. 땀 닦아야지. 야, 맞다. 너네 이거 그거 아니야? 이 수건 가지고 요 끝에 이렇게 쭉 잡아당긴 다음에 이 장난 많이 쳤었는데 요렇게 쭉 당기면은 <laughs> 이거 봐. 딱 치킨 같지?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 왜 이래?
치킨? 저도 모르게 그만.
야! 아니 이거 맛도 안 나는 수건을 가지고 왜 그래?
형님, 집중했더니 치킨 맛이 났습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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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먹어.
감사합니다.
뭘 감사해.
오랜만입니다, 형님.
이 목소리는 Kim Junhyeon이 너 자꾸 내 구역에 왜 나타나는 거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형님, 정말 실망입니다.
뭐?
에?
뭐?
들리는 소리에 의하면 형님이 요즘 날씬해지고 살이 빠져서 형님이 허리를 이렇게 숙여서 형님 손으로 직접 신발끈을 묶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이게 지금? 어? 나는 원래 신발끈을 묶을 때 두 손을 사용하지 않아.
뭐?
자, 봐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쑥쑥 줄이 쭉쭉 감긴단 말이지.
뭐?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봐봐요. 쫙 쪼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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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이거 뭐? 오, 야, 이거 어쩌지?
내가 이 정도야. <laughs>
아주 얼리 어답 대신하셨네. 아주. 참나.
예, 우리는 살찌려고 어제 회식하는데도 소주 안 먹고 콜라 먹었어.
오,
콜라 10장 먹었지. <laughs>
형님, 해장 콜라 하시죠?
에? 아이, 좋다. 해장 콜라 한잔 할까? <laughs> 어이, 그 쭉쭉쭉. 그렇지.
어이구, 신나셨나? 오,
어이, 잘 찐다. <laughs> 연기리 한잔 할래?
네!
좋았어. 자, 한잔해.
형님 지금 콜라를 땅바닥에 뿌리셨어요?
아니,
콜라를 땅바닥에 어떻게 뿌릴 수가 있어?
요만큼.
요만큼이라니! 우리의 메마른 목젖을 적셔주는 이 단비 같은 콜라를, 돼지들의 젖줄이자 신이 내린 물방울인 이 콜라를 어떻게 바닥에 버릴 수가 있습니까?
어이,
아, 그걸 왜 버려? 땅바닥에 흡수하잖아! 내가 땅바닥까지 핥아 먹어야 돼, 이거야!
뭐라는 거야? 왜 이래? 진정해. 아니, 그게 아니고, 야, 우리나라 주도가 좀 원래 술잔을 돌리잖아.
술잔을 돌려야 형님. 그렇게 콜라 버리면서 잔 돌리다가 제가 형님 사진 앞에서 잔 빙빙 돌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야, 하지 마. 하지 마.
아, 정신 차리세요.
아, 재수없어, 하지 마.
날씬해 빠져가지고.
아, 이게 재수없게.
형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좋아, 영길이 가봐.
야.
뭐야 이 방울토마토만한 돼지는.
뭐? 방울토마토? 너 말로 해서 안 되겠다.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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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샤! 어쭈! 그 위에 올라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가자! 샤!
야, 이거 뭐 오고무. 우와, 오고무야 아니야 이거?
오고모. 하! 하! 우리 것이 좋은 것이야!
이게 뭔 소리야?
아?
야, 너는 국악이냐 돼지야 뭐야? 어? 아니 왜 쟤를 못 이겨? 완전 시군죽 먹기 아니야?
저 죽 안 먹었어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게?
아휴, 진짜 몸무게 빠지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아유, 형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뭐?
가봐.
아이씨. 그래, 김수영이 네가 요즘 이 동네에서 제일 빠르다며? 소화시키는 속도가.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어이, 이제 나보다 말랐으면 좀 꺼지시지.
이 자식이 어디? 나 어린 놈이랑 할 얘기 없으니까 비켜 임마.
잠깐, 나부터 꺾고 가시지.
뭐?
안 그러면 여기서 한 발자국도 못 움직입니다.
이 자식이 어디서 우통을 벗고 지금 나한테 뭐?
에?
잠깐! 이거 그거 어디서 봤는지, 야 이거 호수에 떠 있는 거 그거 봤는데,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우와, 우와, 와, 러버덕이야, 러버덕. 야, 나 이거 진짜 보고 싶어. 잠깐만, 잠깐만. 나 러버덕이랑 사진 찍었어. <laughs> 이거 해보고 싶어. 러버덕 쿵했죠? <laughs> 사진 찍었다.